여러분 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오늘은 올스타 타워 디펜스입니다. 올스타 타워 디펜스의 코드가 나왔습니다. 코드가 나왔는데 예전에 그냥 코드들이랑은 조금 형태가 다르니까 이 코드 받아보고 이 코드로 받는 유닛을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갑니다. Let's go. 자, 일단은 뭐 제가 평소에 사용하는 본캐는 아니고요. 본캐가 여러가지 게임을 하다 보니까 제가 다른 게임을 해야 돼가지고 오늘은 부캐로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. 이거는 부캐 일기 부캐는 아니고 또 다른 부캐고요. 제가 사실은 십만 개를 모아서 그걸로 flex 하는 영상을 찍으려고 했다가 실패를 하고 한 사만 개에서 오토를 멈추고 그냥 사용하는 계정입니다. 뭐 하루 만에 한 삼십, 어제 한 몇 시간 해가지고 삼십 찍고요. 요렇게 모았는데 어쨌든 요건 잡설이었고, 자, 코드부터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코드는 나온 이유가 뭐냐면은 이십억 플레이 돌파 기념 코드입니다. 딱 누르시면은 to be code swag mode blaze it 이라는 코드고요. 사백 개의 gem과 그 다음에 바로 요 드립 자카시, 자카시 드립, 카카시 드립을 주게 됩니다. 자, 요렇게 받으셨으면 저와 함께 같이 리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. 자, 사실은 뭐 이렇게 드립으로 나온 녀석들은 기존에 있는 녀석들이랑 같은 능력이기는 한데 그래도 또 새로운 마음으로 받아줘야 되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출발. 자, 오늘도 나메크 첫 번째 맵 국민 맛집이죠. 이 맛집에서 한번 냠냠 쩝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삼백구십오 원인데 이 녀석 깔아보고 만약 못 막으면은 <laughs> 다른 애들 좀 깔아가지고 막아보도록 할게요. 야, 그냥 카카시랑 똑같습니다. <laughs> 카카시랑 다른 게 없어. 갑니다. 이건 오성이죠, 카카시 자체가. 자, 요렇게 생겼습니다. 오, 야, 이쁘게는 생겼는데 이게 보면은 그냥 카카시에다가 옷만 바꿔준 거라서 진짜 만들기 쉬운 거죠. 그냥 기존에 있던 거에다 옷만 바꿔준 거기 때문에 뭐 할 게 없어. 능력치는 뭐 이십오에 삼 초, 레인지는 칠, 단일입니다. 백날 때려봐야 안 죽지. 죽을 리가 있나? 자, 업그레이드를 할 수가 있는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삼백 원이네. 데미지가 사십삼, 뭐 거리는 <laughs> 그대로 칠이야. 누가 쓸까 뭐 그런 생각이 들기는 하지만 또 알아? 요런 한정캐로 뭔가 특별한 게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요? 약간 평타보다 조금 더 좋게끔 칠 수 있는 그런 유닛으로 뭐 바뀔 수도 있기 때문에 네, 뭐 망상입니다. 절대 안 바뀌어요. 총 업그레이드 세 번이네. 야, 근데 옛날에 이런 거 어떻게 썼냐? 오성이랍시고 썼는데 진짜 진짜 별로야. 야, 뚫린다 뚫려. 하나 더. 그렇지. 공속이 짧아서 그래도 조금 쓸만하네. 두 번째 업그레이드 구백오십 원이야. <laughs> 구백오십 원인데 어, 레인지는 그래도 팔이나 늘어나요. 데미지는 열여덟이나 늘어나는 어마어마합니다. 자, 업그레이드. 오, 야, <laughs> 많이 늘어난다. 거의 두 배 됐어. 맞나? 어, 두 배보다 길다, 야. 이건 뭐야, 스킬이?
이거 뇌절 던지는 것 같은데? 자, 마지막은 천칠백오십입니다. 와, 든든하구만 그냥. <laughs> 거의 국밥 먹은 수준이야. 피가 오십이 넘어가면서 밀립니다. 애들 데미지가 뭐 이십오 이렇게 해가지고 밖에 안 돼가지고. 자, 마지막 업글입니다. 레인지 칠 늘어나고, 오, 공속 빨라져 이 초로. 와, 백십 데미지. 와, 대박. 만개교 샤린간. 만화경 사륜 아니야 이거? 어, 이 초마다여서 빨라졌어, 빨라졌어. 자, 이제 보스가 나왔습니다. 어, 보스 피가 좀 되긴 하는데 <laughs> 얘가 약해도 공속이 빨라요. 그래가지고 Adiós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리뷰 한번 해봤는데, 어, 평가를 해드리자면, 어, 아주 평생 간직해도 될 것 같은 뭐 그런 느낌입니다. 기억에 그냥 팍 남을 것 같아. 자, 감사합니다. <laughs> 인피니트 드래곤 인드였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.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지요. 인버.